해외 언론은 손흥민이 BBC 주간팀에 선정된 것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손흥민이 왜 이러는 걸까요? 손흥민에 대한 영국 언론의 격렬한 반응은 무엇인가요? 안녕하세요. 이 뉴스는 손흥민과 최근 주말 에버턴과의 경기에서 그의 기여에 대한 주목할 만한 소식입니다. 사실 한국의 리포터들은 매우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으며 월요일 초에 손흥민을 칭찬하기 위해 별도의 영상을 만들어야 했습니다. 그가 잘 경기하고 두드러진 인상을 남기기만 하면 이는 저희와 같은 언론인들에게 큰 영광입니다. 이제 이 영상의 주요 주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따라서 토트넘 클럽의 가장 유망한 스타 손흥민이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프리미어리그 이 라운드 Team of the Week에 선정되었습니다. 팔월 이십사일 토트넘 스타디움에서 에버턴과의 인상적인 경기 후 이는 영국과 한국의 모든 언론에서 가장 뜨거운 주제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토트넘의 다른 동료들도 이 팀에 포함되었습니다. 많은 유명 인사, 축구 전문가 및 주요 해설자들이 소파스코어와 비비씨와 같은 프리미어리그 주간팀을 선정했습니다. 이제 언론이 손흥민과 다른 선수들에 대해 무엇을 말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가장 핫한 정보는 손흥민이 다른 클럽에 주목할 만한 선수들과 함께 프리미어리그 주간팀에 포함되었다는 것입니다. 기자 이의진은 한국 축구 스타 손흥민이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프리미어리그 이 라운드에서 알란 시어러가 선정한 Team of the Week에 포함되었음을 공개했습니다. 이는 에버턴과의 경기에서 손흥민의 뛰어난 경기력에 대한 정당한 인정입니다. 팔월 이십칠일 한국 시간 프리미어리그 사무국은 이 라운드 Team of the Week 명단을 발표했습니다. 손흥민은 공격수 역할로 에를링 홀란드, 맨체스터 시티와 조아오 페드로 브라이튼과 함께 명예를 안았습니다. 이 세 선수는 모두 인상적인 경기력을 보였으며 시즌 첫 두 경기에서 총 여덟 골을 기록했습니다. 팔월 이십사일 런던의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경기에서 손흥민은 에버턴을 상대로 사 영 승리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전반 이십오 분 손흥민은 격렬한 압박 후 노련한 골키퍼 조던 픽포드에게서 공을 빼앗아 빠르게 선제골을 기록했습니다. 후반 칠십칠 분 그는 왼발로 정확한 슛을 날려 스코어를 삼 영으로 만들었고 날카로운 역습 상황에서 빛났습니다. 주목할 점은 손흥민이 레스터 시티와의 시즌 개막전에서 인상적인 모습을 보이지 못했다는 이유로 일부 지역 언론의 비판을 받은 후 이 경기를 치렀다는 점입니다. 그러나 에버턴과의 경기에서 두 골을 기록한 손흥민은 자신의 가치를 입증하며 현재 토트넘의 주요 스트라이커 중 한 명임을 증명했습니다. 영국 국가대표팀의 전설적인 스트라이커이자 현재 축구 해설가인 앨런 시어러는 다음과 같이 평가했습니다. 도미닉 솔랑케가 없을 때 손흥민은 중앙 공격수 역할을 맡았습니다. 그는 에버턴 수비진에 큰 압박을 가하며 두 골을 기록했습니다.
손흥민 외에도 시어러는 콜 파머, 노니 마두에케 첼시, 제임스 밀너 브라이튼 및 모건 로저스 아스톤 빌라를 미드필더로 선택했습니다. 이번 라운드의 뛰어난 수비진에는 맥스 킬먼 웨스트햄 더들과 토트넘의 크리스티안 로메로 및 미키 반 더 벤이 포함되었습니다. 아스널의 골키퍼 데이비드 라야도 이번 라운드의 최고의 골키퍼로 선정되었습니다. 손흥민은 최근 프리미어리그 라운드를 통해 여전히 프리미어리그의 빛나는 스타임을 입증했으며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시즌 토트넘의 큰 희망으로 남아있습니다. 우선 비비씨의 정보에 따르면 앨런 시어러는 프리미어리그 이 주차 Team of the Week에 토트넘의 세 선수를 선택했으며 로메로, 반데벤, 손흥민이 포함되었습니다. 앨런 시어러는 로메로에 대해 인상적인 헤딩으로 토트넘의 세 번째 골을 기록했다고 평가했습니다. 뉴캐슬의 전설은 이천이십이 년 월드컵 챔피언 로메로의 경기력에 대해 다음과 같이 강조하며 아르헨티나 중앙 수비수의 우수성이 토트넘의 수비를 더 강하게 하고 공격에 참여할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하다고 언급했습니다. 로메로는 훌륭한 헤딩으로 토트넘의 세 번째 골을 기록하였고 공중볼 상황에서 그의 위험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저는 로메로의 경기력에 대해 특히 좋은 인상을 받았으며 그의 발기술과 현재 토트넘의 플레이에 대한 조화로운 모습이 뛰어납니다. 반데벤에 대해 시어러는 그의 끈기와 놀라운 속도를 칭찬했으며 특히 네덜란드 선수의 결정적인 패스가 손흥민이 마지막 결정적인 슛을 날려 토트넘의 네 번째 골에 기여한 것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손흥민에 대해 시어러는 그가 경기 전에 부상을 당한 도미닉 솔랑케를 대신하여 빛을 발했고 토트넘이 에버턴을 상대로 확실한 승리를 거두는데 도움을 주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시어러는 손흥민이 이 경기에서 두 골을 기록한 것과 토트넘 팬들이 시어러의 Team of the Week 선정에 매우 만족하고 있음을 칭찬했습니다. 손흥민은 클래스 있는 대각선 슛으로 자신의 역할을 완수하며 공을 골대 구석으로 밀어넣어 토트넘의 승리에 직접적으로 기여했습니다. 손흥민은 이 경기에서 두 골을 기록하며 자신이 리그의 최고의 공격수 중 한 명이라는 것을 확립했습니다. 시어러가 덧붙였습니다. 손흥민, 로메로, 반데벤이 시어러의 Team of the Week에 포함되면서 토트넘 홋스퍼는 인상적인 힘과 팀의 안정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로메로, 반데벤, 손흥민의 인상적인 경기력은 팀의 승리를 가져왔을 뿐만 아니라 토트넘의 이번 시즌 경쟁력을 높이는 데 팬들의 신뢰를 강화했습니다. 시어러만이 아니라 트로이 디니도 손흥민을 자신의 Team of the Week에 포함시켰으며 로메로와 반데 벤과 함께 선정했습니다.
디니는 에버턴의 공중볼에 대한 로메로의 강력한 대처를 칭찬하며 필요한 공격 지원에서 반대 벤의 날카로움을 강조했습니다. 이를 통해 앨런 시어러와 트로이 디니의 Team of the Week 선택이 손흥민, 크리스티안 로메로, 미키 반데 벤이 토트넘의 안정성을 유지하는 것뿐만 아니라 팀의 성적 향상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두 전설의 칭찬은 분명히 선수들에게 다음 경기에서의 동기를 부여할 것입니다. 토트넘 홋스퍼는 빛나는 스타들로 구성된 팀을 가지고 있어 프리미어리그의 어떤 팀에게도 쉬운 상대가 아닐 것이며 이번 시즌 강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손흥민은 경기장에서 최고의 선수로 평가받았으며 다른 선수들보다 월등한 퍼포먼스를 보였습니다. 그는 윙어로 뛰며 두 골을 기록했으며 해리 케인이 일 년 이상 팀에 없고 리샤를리송이나 제임스 메디슨과 같은 많은 공격수들이 부진한 상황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손흥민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으며 원래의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손흥민이 토트넘의 모든 경기에서 최고의 선수로 자리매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른 국제 언론도 손흥민의 경기력을 칭찬하며 그가 양쪽 측면에서 뛰어난 모습을 보였고 왼쪽 측면에서 중앙으로 이동하여 슛을 날리는 데 뛰어난 역량을 보였다고 평가했습니다. 손흥민이 중앙 공격수로 뛰었지만 그의 유연한 움직임과 강력한 공격 압박 덕분에 여전히 높은 폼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손흥민은 단순히 득점자가 아니라 어려운 시기에 팀을 이끄는 영감과 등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토트넘의 앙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팀의 전술 변화가 손흥민이 클럽에서 플레이를 주도하는 역할을 분명히 보여주는 데 도움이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이 팀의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이며 런던의 클럽에서 더 많은 성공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인정했습니다. 손흥민의 안정성과 수준 높은 경기력 덕분에 그는 팔월 이십사일 에버턴과의 경기에서 최고의 선수로 평가받았습니다. 팀이 많은 변화를 겪는 가운데 손흥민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으며 안정적으로 책임을 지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토트넘 팬들의 눈에서 가치가 높아지게 할 뿐만 아니라 프리미어리그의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으로 자리매김하게 합니다. 최근 구체적인 분석에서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최다 득점자 상위에 위치하며 현재까지 백칠십이 골을 기록했습니다. 손흥민은 이 리스트에서 더 높은 위치로 올라설 기회를 가지고 있으며 단 다섯 골만 더 추가하면 니콜라스 아넬카를 넘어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최다 득점자 상위 십육 위에 진입할 수 있습니다.
손흥민이 이 이정표에 가까워지는 것은 그의 뛰어난 득점 능력에 대한 인정을 받을 뿐만 아니라 영국에서의 꾸준한 성과와 안정성을 증명합니다. 이천십오 년에 토트넘에 합류한 이후 손흥민은 빠르게 팀에서 가장 중요한 선수 중 하나로 자리 잡았으며 골 기록과 어시스트, 그리고 플레이의 유연성에서 큰 기여를 해왔습니다. 손흥민의 프리미어리그 여정을 돌아보면 그가 만들어낸 폭발적인 순간들을 언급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손흥민은 클래식한 드리블부터 냉정한 마무리까지 경기장에서 차별화를 만들어내는 방법을 항상 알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득점 능력은 단순히 기회를 활용하는 것뿐만 아니라 움직임의 지능, 상황 판단 능력, 그리고 피로를 모르는 경기 정신에서 비롯됩니다. 국제 언론은 손흥민이 지난주 프리미어리그 팀에서 최고 점수를 받은 것에 약간 놀랄 수도 있지만 에버턴에서 보여준 성과를 고려하면 당연한 일입니다. 우리는 앞으로도 이러한 순간을 많이 볼 수 있기를 바라며 손흥민이 최소한 이번 시즌 종료까지 클럽에 미래를 약속한 상황에서 이를 기대합니다.